따끈따끈한 소식, 지금 열 시인데 이십 시면은 여덟 시죠? 음, 불과 두 시간 전에 올라온 소녀전선 투 망명 클로즈 베타 테스트 안내 글이 올라왔는데요. 여기는 이제 소녀전선 투 공식 카페고요. 지휘관, 드디어 클로즈 베타 테스트 관련 자세한 소식을 가져왔어. 근데 이게 말투가 페이몬 말투가 아니니까 좀 어색하다. <laughs> 맨날 이제 페이몬의 안녕 여행자 이런 <laughs> 말투였는데 여기는 약간 좀 딱딱한 그런 말투네요. 언제쯤 자세한 소식을 들려줄지 많이 기다리고 있었지? 클로즈 베타 테스트 기간과 정보를 아래 이미지로 정리했으니 꼭 확인해줘 라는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클로즈 베타 테스트 오픈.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지휘관 여러분 감사합니다. 소녀전선 투 망명 클로즈 베타 테스트가 곧 오픈합니다. 십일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에 이제 클로즈 베타를 시작하고요. 기간은 일주일, 딱 일주일간 진행을 하는데, 여기서 웃긴 게 본 클로즈 베타 테스트는 선착순 인원 제한이 있으며 <laughs> 테스트 종료 후 데이터가 삭제되고 in-app 결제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라고 합니다. <laughs> 신청이 따로 그 전에 공지가 올라오는 건지는 자세히 모르겠는데 이 선착순이 맞다고 하면은 이때 <laughs> 기다렸다가 먼저 버튼 딸깍 누르는 사람이 이제 참여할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먼저 버튼 딸깍을 누르지 못한다면은 클베에 참여할 수 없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laughs> 여덟 시쯤 와서 소녀전선 하면서 기다렸다가 한 십 분 전쯤부터 화면 열어놓고 <laughs> 새로 고침 누르면서 제가 못 누르면 웃기겠다고? <laughs> 그러면 안 돼. 뉴럴 클라우드 때는 이천 명 제한이거든요. 어, 이번에는 몇 명 제한일지 모르겠지만 똑같이 이천 명 제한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천 명 제한이라고 하면 좀 빡세기 때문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일단 도전을 해볼 생각이고요. 못하면 뭐 중섭 열심히 해야지 별 수 있겠습니까? 아무튼 어, 클로즈 베타는 십일월 십이일 아홉 시부터 십일월 십구일 오후 다섯 시까지 총 칠 일간 진행이 되며 선착순으로 진행된다는 사실 알아주면 좋을 것 같고요.
开发团队。
자, 다같이 보시죠. <laughs> 우리 소녀전선을 만들어주신 우중님이십니다.
大家好，在海外首曝以来， 那我 们也受到了非常多的关注。
<laughs> 우리가 맨날 이제 우중아 뭐하냐 우중아 맨날 이렇게 불렀던 그 우중님이신데요.
那开发团队 也 收集到了一些所谓主播们比较关注的问题。
자, 인형들은 실제로 얼마나 무겁나, 이거 정말 <laughs> 말도 안 되는 컨셉 이상해.
那人形呢，实际不同 的这个人形的塑体之间啊，还有同一人 形的这个塑件，其实 都会让这个体重 不一样的配比。
인형 소체에 따라서 무게가 각양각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대별에 따라서 같은 소체여도 무게가 달라진다고 하네요.
但是那人形并不会压坏家具。
진짜 개웃기네. 근데 가구를 망가뜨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那 在最初的这个设计那爱莫号的打造成本和指挥官所花费的这个成 本呢，都会非常的昂贵 啊，这个可 呃都是会造对指挥官造成不小的这个经济压力的。
<laughs> 아무튼 인간을 위해 만들어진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무겁긴 해도 가구를 망가뜨릴 정도로 무겁진 않다는 것 같아요. 지갑은 쓰러졌다. <laughs> 저거 누가 편집한 거야?
之后我们就 会正式的去推进工作的相关事宜， 那大家可以多多 关注的这个动态
한국 서버는 십이월 오일 날 오픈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클로즈 베타 테스트는 십이 일부터 십구 일 동안 진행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거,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啊。那
기간 한정 뽑기 이벤트죠. 그러니까 픽업이죠. 픽업 뽑기 같은 경우 중국 서버가 이미 일 년 가까이 운영을 했단 말이에요. 그거랑 똑같이 가면은 이제 우리가 미래시를 아니까 아, 이때 자원을 좀 세이브해서 아껴놨다가 이때 뽑으면 되겠다. 약간 이게 계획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아쉽게도 소녀전선 투는 뉴럴 클라우드랑 비슷하게 미래 어떤 캐릭터가 언제 나올지는 중국 서버랑 다르다고 합니다.
国际服的这个 banner 的卡池和活动推 出期 啊，会跟国内会有 所差。那我 们会从用户的体验和 功能的丰富。
그래서 좀 더 땡길 수도 있고 일정이 바뀔 수도 있고, 그래서 정확하게 언제 나올지는 알 수가 없다고 하네요.
性和一些层面 上去进 行，那不会完全按 照 和国服 展示的 六月份。
그리고 이거, 이게 중요합니다. 선행 서버에서 올해 유월에 공개된 유리섬 이벤트, 그러니까 이게 울리드라는 캐릭터랑 수오미라는 캐릭터가 등장하는 이벤트인데 글로벌 버전에서는 첫 번째 이벤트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어, 중섭에서는 수오미를 만나려면은 꽤 오래 기다려서 했거든요. 근데 한 서브는 오픈하자마자 수오미를 뽑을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이벤트 순서를 좀 바꿀 예정이라고 해요.
将上 下两 天这个剧情的内 容啊，
이벤트는 이제 상화편으로 이렇게 나뉜다고 하네요. 소녀전선 일 기존에 있던 캐릭터의 스킨이 이제 글로벌 버전에서도 이제 등장하는지를 물어보는 것 같은데요.
那那肯定是会的。
어, 등장한다고 합니다.
那其实，在这个上前计划也会在
어, 그로자의 크라슐라라는 스킨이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오픈하자마자 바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하고요.
的一些服务条 件会尽快和研发 团队进行沟通协调之后，尽快的去提供给 大家。
어, 소녀전선에서 호평을 받았던 스킨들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나중에 추후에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맞아. 그리고 이것도 중요하죠. 소녀전선이랑 뉴럴 클라우드에서 나왔던 캐릭터들이 예, 소전 이에서도 나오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미 소전투를 해봐서 알긴 하지만 <laughs> 당연히 나옵니다.
那这个肯定也是会 的。那并 且可以预告，目前已经开发排期 当中了。
이미 여기 뒤에 그로자랑 이게 웅규랑 어, 왓짱인가?
那如果有进 展的话，我们会在第 一时间和大家公布的。
잘 모르겠네. 흐릿해가지고 이렇게 뒤에 있죠. 전술요정, 이거 이건 나도 궁금했어.
嗯
<laughs> 이건 몰랐던 내용인데 전술요정이 진짜 사기란 말이야. 철혈도 나오는지 궁금하긴 해요.
嗯，不排除有这个可能性。那我们其实会根据游戏的一 些玩法和剧情的一个发 展安排，那尽可能的去匹配一些 内 容和I P 进行相应的联动，那努力为 指挥官带来更多不一样的体验和乐趣。
아, 아직 개발 그거 계획은 없는데 배제하진 않는다고 하네요. 약간 이벤트성으로 나오지 않을까? 원신의 붕괴 캐릭터 나오는 것처럼 <laughs> 몇몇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当中具有所具备的这个故事的沉浸感和陪伴感。
인형들의 유대감이라고? 사실 중국어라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이런 스토리가 있다고 하네요.
那伴随着这个剧情的一个推进，指挥官会了解到呃人 形是在这个 行动当中啊完成的 经历，并且为了找回指挥官所付 出的努力。
한섭 나오면은 스토리 열심히 봐가지고 어떤 스토리인지 좀 알아보도록 합시다.
那并 且呢，随着人形的一个故事，那三 D 的技术实现，则是为了让这种 互动和故事的表达更加直观和真切。
와우, 스트레칭 미쳤다. 이게 진짜 레전드입니다. <laughs> 가구. 뭐야, 뭐야, 바닥 치니까 올라왔어.
那第二层则 是我们一个战斗体验相关的，可 以体验到操作人 形与敌人这个作战策略对 决的这 个乐 趣。
근데 이거 딴 것보다도 저 지원 사격이랑 이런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 게임.
那另外一方面，人形在不同的武器搭配上，然后和主题这个服装的装饰下展现出来的 不同的战场设计
<clears throat> 쉴드 걸어주는 거랑, 막 수업이다. <laughs> 수업이 여기서 나온다고? 수많은 오에스티는 잘 모르겠군요.
也是会有的。
<laughs> 약간 원신 그거 있잖아.
那我 们 会在具体定制 一个事项。
호요믹스에서 나오는 것처럼 여기서도 이제 음악 앨범 이런 게 나온다는 것 같고요. 사진 찍기?
那这个功能的话，我们也 已经纳入成歌了，提供这个海供海外的涉线 玩家进 行合影的这个相 关的体验机会。
<laughs> 사, 사진 찍기는 잘 모르겠네. 게임 내외적으로 인형들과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겠다고 합니다. <laughs> 축제 열어주나? <laughs> 소전 축제에 들어가자! 네, 이 차 창작, 이게 진짜 중요하죠, 사실.
那其实呢，不 仅仅是我，我们在不同的一些 地区社区和这个社群当中啊，可以 看到很多少线玩家的 一些这个那可口凯皮等等这个这 些二创， 还有就是一 些比较啊很有意思的一些可爱创 意的一些这个咪咪。
보통 이런 서브컬처, 십덕 게임들은 이 차 창작이 흥행의 요-, 큰 요소를 차지한단 말이죠. 오! <laughs> 아, 이거 드-, 들고 와도 되는 거야? <laughs> 다 허락받고 들고 온 거겠지?
都有帮助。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허락 안 받고 그냥 들고 온 것 같은데?
那看到 这 些不错的好玩的一些内容的话，那大 家可以进行相应的讨论和 分享。
아무튼 이 차 창작도 어느 정도는 오케이 한다, 약간 그런 뜻인 것 같고요.
那 我们 也非常希望
이제 커뮤니티, 이게 제일 중요한데 사실 얼마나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느냐, 얘네들이 얼마나 이제 피드백을 잘해주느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这个 看似是一个问题啊，那其 实是好多个问题。
<laughs> 근데 사실 해외 게임이라 글로벌 서버는 이런 게 좀 힘든 그게 있긴 한데, 그래서 최대한 빨리빨리 고친다고 하니까 막 썩 그렇게 <laughs> 믿음이 가진 않아요.
不管是这个暗 龙发行的这个商业城 发行的这个商业 城， 那对方其实都是买家 team 三方去研 发的，在游戏内体验的内容是完全一致的，会有所区别。那除了在手机的这 个商店搜索啊预约以外的话，官 网进行相 应的一个预约。
<laughs> 근데 뭐 지켜봐야겠죠. 사전 예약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서 하고 있다니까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사전 예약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那开放下载后，我们可 以通 过连线的 方式来告知在家里， 那并且无法实现这个跨地 区的
카페나 이제 X 같은 거 잘 확인하시면 이제 클베나 이런 거 소식 알아볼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좋겠죠. 저 삼십 개 저게 아마 뽑기권일 거예요.
专访许可许可这个访问许 可总计超过 三十周。
뽑기권 삼십 개 정도 준다는 것 같은데 중섭도 그랬거든요.
那指定的这个活跃任务的话，那还可 以额外领 取到这个花式抽的一个奖励，那共计一百二十抽加那相 关活动的规则 啊，最新期会陆续公告的。
그리고 이제 추가 임무를 완료하면은 팔십 개 이상 더 준다고 하는데 <laughs> 합쳐서 백이십 개 정도의 뽑기권을 준다고 합니다.
感谢大家对上影全全球范 围内希望这么多只一直以来坚 持下去的一个动力。
중섭도 비슷하게 줬던 것 같아요. <laughs> 정확하게 개수를 세본 건 아닌데 한 섭 나오면은 이제 백이십 개 이상의 뽑기권을 준다.
那我们也会全力将 上影权限二打磨到最好全 球玩家们。
물론 이벤트를 진행해야 준다. <laughs> 처음에는 아마 삼십 개 정도 줄 겁니다.
那让上影权限二 触达更多的用户，也希望有更多 的人能喜欢 上上影权限二开放，加入最棒的一个大家。
근데 그걸로 뽑기 해가지고 좋아하는 캐릭터 먹고 시작하면 좋겠죠. 리세마라도 가능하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공식 영상, 사실 별 다른 내용은 없네요. 우리가 아는 내용 그냥 한 번 더 짚어준 정도? 클베 소식, 이게 좀 더 몰랐던 사실인 것 같긴 해. 아무튼 선착순 진행이라고 하니까 이거 꼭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때 한꺼번에 추첨하는 건지 아니면 그 전에 추첨을 하고 이때는 플레이만 하는 건지 그거는 오픈을 해봐야 알겠네요. 아무튼 여기까지가 이제 소녀전선 투 새로 올라온 신규 소식이었고요. 게임이나 합시다. <laughs>